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어떤 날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날이지요. 우리 성경 속으로 들어가 첫 성탄을 맞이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누구시죠? 혹시 천사?
마리아야, 무서워하지 말라. 넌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자이니라. 이제 임신해서 아이를 낳을 텐데 이름을 예수라 하거라.
아기요? 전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요. 어떻게 아기를, 전 요셉과 결혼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단다. 하나님은 대단하시거든.
이, 이게 무슨 일인지. 하지만 천사가 말한 대로 따라야겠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어? 천사는 어디 갔지? 그런데 임신이라고? 요셉에겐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아, 어떡하면 좋지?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나랑 결혼하기로 해놓고선 혼자 임신을 하다니. 아, 어떡하면 좋지? 안 되겠어. 마리아와 조용히 그냥 헤어져야겠어.
요셉아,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다. 아이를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거라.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그랬군요. 아, 그랬군요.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어요. 그 이름이 무엇인지 아시죠? 예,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의 이름이었어요. 그런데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누구에게 제일 먼저 전해졌을까요?
목자들이여, 두려워 마라. 나는 모든 사람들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가 나셨느니라. 너도 들었지? 우리를 위해 구세주가 태어나셨대.
헉, 맞아. 우리를 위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대. 우리도 어제 어서 가보자.
얼른 가보자.
그뿐 아니라 먼 곳에 있는 이들에게까지 아기 예수 탄생 소식은 전해졌어요. 그리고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하기 위해 먼 곳에서 베들레헴까지 왔죠.
축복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동방에서 큰 별을 보고 예수님께 경배드리러 왔습니다.
구주 예수가 나심을 축하하며 황금을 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유향을 드립니다.
인류를 구원하실 주 예수님께 몰약을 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그 소식을 전한 천사들, 또 그 소식을 들은 목동들, 그리고 멀리서 별을 보고 찾아온 동방 박사들 모두 아기 예수 나심을 축하하며 찬양하였어요. 우리도 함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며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장애인부를 섬기는 정성조 목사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거의 만 이 년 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또 기쁨을 나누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하지만 우리 장애인부 모든 가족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특별히 저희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아기 예수 오심을 찬양하며 함께 예배해야 하는데 함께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많이 아쉽지만 하지만 우리 장애인부 모든 식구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에 주님 주시는 성탄의 기쁨과 또 평강이 이전보다 더욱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장애인부를 열심히 섬겨오신 십 년, 이십 년 근속교사들을 함께 시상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 계신 곳에서 영상으로 보시면서 함께 격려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장애인부 십 년, 이십 년 근속교사 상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상장과 상패는 황성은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십 년 근속교사들께 상장 시상이 있겠습니다. 십 년 근속하신 교사는 총 열여섯 분으로 김규동, 김미자, 김용환, 김윤경, 김주은, 김태남, 김호용, 박영옥, 우종섭, 이근용, 임성례, 전슬비, 전형기, 정미영, 한순란, 황성엽 선생님이십니다. 이 중에서 김태남, 김호용, 박영옥, 우종섭, 정미영 선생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호명하는 순서대로 십 년 근속교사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작년 사랑마을 김태남 권사님. 선생님께서는 십 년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장애인부를 섬겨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염광교회 교회학교장 황성은 목사 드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거는 어우 크리스마스 포인세치아. 아이고, 그리고 작지만 예,
이동봉사대를 섬기시는 김호용 집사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크리스마스 꽃. 자, 그리고 작지만 감사합니다.
어린이 사랑마을을 섬기시는 박영옥 권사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크리스마스 꽃 포인세치아 부족하지만 감사합니다.
이동봉사대에서 섬기시는 우종섭 집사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크리스마스 꽃과 부족하지만 감사합니다.
청소년 사랑마을을 섬기시는 정미영 집사님, 정미영 집사님은 따님이신 강지수 청년 대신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엄마를 대신해서 고맙습니다. 예, 크리스마스 꽃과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잘 전해줘요. <laughs> 예.
이제 이십 년 근속교사분을 위한 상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창립 이십일 년을 맞은 장애인부에서 이십 년 근속교사는 장애인부가 처음 생긴 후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봉사해 주신 분입니다. 이십 년 근속교사는 김영숙 권사님이십니다. 작년 사랑마을을 섬기시는 김영숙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위 사람은 창동 염광교회 장애인부 교사로 이십 년 동안 재직하면서 맡겨진 귀한 영혼들을 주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헌신적으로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모든 교사의 본이 되었기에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염광교회 교회학교장 황성은 목사 드림.
예, 감사합니다. 예, 권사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셔서. 예, 요거는 예, 꽃 그리고 십자가. 감사합니다.
이제 황성은 담임 목사님께서 근속교사들과 장애인부를 향한 축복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의 봉사와 우리의 섬김이 많이 부족해졌지만 몸은 이곳에 오지 못했을지라도 우리 선생님들의 기도는 끊임없었을 것이며 사랑은 더 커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십일 년이 되었습니다. 장애인부 교사들, 여러분들의 수고와 섬김이 주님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 사랑으로 교회가 든든히 서고 많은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내년에는 우리 다시 힘을 모아서 주님 기뻐하시는 섬김을 이룰 수 있도록 힘써 다시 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장애인부로 사행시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을 띄워 주십시오.
장,
장하다,
애,
애썼다,
인,
인정한다 수고를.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내년에
부.
부활합시다. 화이팅! 화이팅!